자, 아마 이 네 가지 분류법을 잘 들어보시면 내가 피부과에 가서 어떤 분류의 시술을 받아야 할지, 첫 번째랑 세 번째를 해야 될지, 첫 번째랑 두 번째를 해야 할지 등의 판단이 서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심현철입니다. 자, 요즘 피부과를 가보면 뭐 땡땡땡 리프팅 막 이런 식으로 제가 봐도 처음 들어보는 각종 프로그램들, 뭐 시술명 등이 많습니다. 자, 도대체 내 피부에는 어떤 리프팅이 맞는지 도저히 알 수가 없는데, 아, 내 친구는 이거 받았다니까 저도 이거 받을래요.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이 받으시면 안 되겠죠. 오늘은 시중의 모든 리프팅을 크게 네 가지로 나눠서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릴 테니까 리프팅을 받으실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이 영상을 꼭 보고 가시길 바랍니다. 따라오시죠. 자, 제가 환자분들에게 설명할 때 리프팅 장비는 크게 네 가지로 나뉜다고 설명을 합니다. 자, 이 네 가지를 주의 깊게 한번 들어보세요. 첫 번째는 탄력을 증가시키는 장비, 두 번째는 리프팅을 시키는 장비, 세 번째는 이중턱과 심술보에 특화된 장비, 네 번째는 세 가지의 빛의 파장으로 탄력을 증가시키는 장비. 이렇게 네 가지로 나뉠 수가 있습니다. 아마 처음 들어보셨을 텐데, 자, 분류는 제가 만들었고 항상 저희 더셀피부과에서 강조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부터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바로 탄력을 증가시키는 장비입니다. 자, 대표적으로는 써마지, 뭐 텐서마, 덴서티, 올리지오 이런 장비들이 해당이 됩니다. 자, 이 장비를 설명하기에 앞서서 우리가 탄력과 리프트의 개념을 잠깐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탄력을 높인다는 말은 우리나라 말론 탱탱하다는 것을 말하는 거고, 나이가 들면서 피부의 이 콜라겐 수치가 감소가 이루어지는데 피부의 콜라겐들은 대부분 이 진피층이라는 부분에 위치를 하게 됩니다. 이러한 진피층에 있는 콜라겐은 이십 대 중반부터 매년 일 퍼센트씩 감소가 되기 때문에 나이가 들면서 이 부분이 흐물흐물해지는 것입니다. 자, 모래주머니의 비유를 많이 하는데 모래주머니에 모래가 빠지면서 이 주머니가 흐물흐물해지니까 안에 있는 콜라겐들, 이 모래들을 꽉 차게 해서 탱탱하게 에스엠 뽀득 소시지처럼 꽉 차게 해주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이 리프팅을 시킨다는 말은 말 그대로 lift up, 즉 중력의 역방향으로 아래에서 이렇게 위로 들어 올려준다는 것입니다. 이 중력의 힘은 정말 엄청 강합니다. 이 강한 힘이 그냥 이십사 시간 내내 얼굴에 가해지니까 살이 안 처질래야 안 쳐질 수가 없겠죠. 자, 이 중력의 역방향으로 당겨주는 것을 우리는 흔히 리프팅이라고 하는데, 이때 핵심이 되는 것은 스마스라는 근막층에 해당이 됩니다. 자, 이렇게 앞에서 말했던 탄력을 증가시키는 장비는 이 진피층에 열을 가해주는 단극성 고주파 장비입니다. 우리가 유전체라는 것을 통해서 피부의 플러스와 마이너스가 육백칠십팔만 변이 바뀌게 되면 피부의 분자들이 이 쌍극자 운동, dipole moment라는 것이 일어나서 조직에 열이 가해져서 콜라겐을 형성하게 하고 피부가 탱탱해지는 것입니다. 자, 이런 써마지, 텐서마, 덴시티, 올리지오 등의 이 탄력을 증가시키는 장비는 제가 흔하게 피부에 농사를 짓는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즉각적으로 내일 뿅 이렇게 좋아지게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나이가 들면서 피부의 탄력도가 감소되는 것을 최대한 억제하고 콜라겐을 증가시키기 위해 이렇게 미리 미리 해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농사라는 비유를 많이 드는데, 자, 실제로는 간단해 보이지만 이 분류에 포함된 장비들은 뒤에서 말한 장비들을 포함해서 가장 어려운 기술력을 가진 장비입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분류는 바로 리프팅을 시키는 장비입니다. 이제 앞에서 말했던 이 강한 중력으로부터 어떻게 하면 중력의 역방향으로 당겨줄 수가 있을까요? 자, 스마스라는 근막층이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 이마부터 이 목까지 이어진 굉장히 질긴 조직이고, 이 오징어에 제가 비유를 많이 합니다. 자, 우리가 오징어를 불에다가 이렇게 구워주면, 이 오징어를 불에다 구워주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수축을 하죠. 피부도 이 부분에다가 열을 가해주게 되면 이렇게 수축을 하면서 위로 올라가게 되겠죠. 자, 하지만 이 스마스층은 깊게 있기 때문에 이 정확한 깊이에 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냥 우리가 냅다 구워주게 되면 다른 조직들이 손상을 받고 또 거기 근처에 있는 지방도 구워지게 되겠죠. 자, 그래서 이 보이는 초음파, 피부 안쪽을 볼 수 있는 초음파가 달려있는 울쎄라가 이 계열 중에서는 가장 오래된 장비이고 가장 비쌉니다. 자, 그 후발주자로는 뭐 슈링크나 더블로 등이 있습니다. 제가 예전 영상에서 이 리프팅 효과를 가성비에 맞춰서 최대한 거두게 하려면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던 첫 번째 분류 여러 개, 아니면 두 번째 분류 여러 개가 아니라 일 번에 해당되는 계열 한 종류랑 이 번에 해당되는 계열 한 종류, 이런 식으로 받는 게 좋다고 말씀드렸었습니다. 자, 이렇게 이중턱과 심술보에 특화된 장비는 인모드입니다. 자, 이 장비는 양극성 고주파 장비로서 고주파이기 때문에 뭐 사실 첫 번째 계열, 앞에서 말씀드렸던 탄력을 올리는 시술에 해당될 수도 있겠지만 사실은 저는 따로 분류를 이렇게 세 번째로 빼놓습니다. 자, 그 이유는 앞에서 이 탄력을 증가시키는 장비는 대부분 이렇게 피부 안쪽으로 한쪽 방향으로 쭉쭉 아래로 들어가게 됩니다. 근데 이 장비는 살을 이런 식으로 물어서 그 사이를 고주파를 처리를 해주고 맨 마지막에 지방을 분해시키기 위해 전류가 찌릿 그 사이에 나가게 됩니다. 자, 그러므로 원리가 좀 다르죠. 아주 쉽게 설명을 하면 지방을 좀 줄여주면서 뼈 쪽으로 붙여준다. 지방을 줄이면서 뼈 쪽으로 붙여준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어느 쪽에 특히 특화되어 있을까요? 이중턱이나 심술보 쪽이겠죠. 자, 장점은 단극성 고주파 장비처럼 한쪽 방향으로 아래쪽으로 쭉쭉 진행하는 것보다 이렇게 살을 물어서 그 사이에 양극성으로 고주파가 나가므로 좀 더 표면 쪽에 집중적으로 열에너지가 증가되기 때문에 즉각적인 효과를 거둘 수가 있고, 우리가 보통 입 주변이 처지거나 주름이 많은데 이 울쎄라와 같은 앞에서 말했던 두 번째 리프팅을 시키는 계열은 이 마리오네트 부근에 이렇게 굵은 신경이 지나가서 이 위치는 사용을 금기합니다. 자, 첫 번째 계열인 탄력을 증가시키는 시술은 이 치아 쪽 근처에서는 가끔 신경 쪽이 찌릿하거나 치아 부근의 신경 깊이까지 이렇게 통증이 전달되는 경우가 있는데, 인모드는 입 주변에 이렇게 살을 물어서 진행하기 때문에 비교적 안전하게 또 집중적으로 들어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단점은 지속시간이 이 첫 번째 탄력을 증가시키는 장비와 두 번째 리프팅을 시키는 장비들보다 이렇게 짧기 때문에 즉각적인 만큼 지속성이 아쉽다라는 측면이 있습니다. 자, 네 번째 분류로는 세 가지의 빛의 파장으로 탄력을 증가시키는 장비입니다. 자, 요즘 티타늄 리프팅이나 엔코어 쓰리디 리프팅 등으로 알려진 장비들입니다. 자, 앞에서 말한 고주파, 뭐 초음파로 열을 유발하는 것이 아니라 세 가지의 빛의 파장을 이용한 것입니다. 자, 재미난 점은 이 장비는 사실 제모 레이저, 즉 털을 없애는 장비였습니다. 자, 제모에 필요한 세 가지 파장, 칠백오십오 나노미터, 팔백십 나노미터, 천육십사 나노미터의 파장을 이용해서 열 에너지를 가해주다 보니까 우리가 파장이 이렇게 클수록 더 깊게 들어가거든요. 자, 이렇게 피부의 깊이별로 열 에너지가 전달이 되어서 탄력을 증가시키더라 라는 원리인 것입니다. 티타늄 리프팅이 이런 원리였고, 이 엔코어 쓰리디 리프팅은 이 세 가지 파장에서 좀 더 특정 파장을 이 제모가 아니라 탄력 증가에 맞게 변형을 시켜서 나온 장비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장점은 시술 후 즉각적인 활동이 가능할 정도로 붓기 같은 것들이 거의 없고 뭐 통증이 적은 편이고 즉각적인 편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피부 장벽이 약한 사람들에게 리프팅을 할 때 권유를 합니다.
자, 단점은 리프팅의 효과적인 측면에서는 다른 일, 이 번 분류에 비해서는 당연히 약할 수밖에 없고 시술 유지 기간이 아주 길지는 않습니다. 자, 그래서 전 보통 자, 첫 번째 탄력, 두 번째 리프팅, 세 번째 이중턱과 심술보의 인모드, 이러한 리프팅을 해보신 분들 중에 다른 리프팅 장비를 원하시는 분들 아니면 다음날 바로 일상생활에서 티가 나지 말아야 할 분들의 경우, 아니면 피부 장벽이 너무 약하거나 피부가 얇은 분들에게 이 네 번째 분류를 권합니다. 자, 지금까지 모든 리프팅 장비들을 제가 하는 분류법에 따라 네 가지로 나눠봤습니다. 자, 아마 이 네 가지 분류법을 잘 들어보시면 내가 피부과에 가서 어떤 분류의 시술을 받아야 할지, 첫 번째랑 세 번째를 해야 될지, 첫 번째랑 두 번째를 해야 할지 등의 판단이 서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더셀피부과 더셀 화장품 대표 심현철이었습니다. 끝!